안녕하세요. 저는 사건 의뢰를 받고 온 초천재 탐정 김반바지입니다. 반갑습니다. 제 머리가 큰 이유는 용량이 너무 크기 때문이죠. <laughs> 이 페인스크릭이라긴, 페인스크릭이라는 곳에 사건이 일어났다고 하는군요. 내가 나설 차례인가? 근데 잠깐만요. 유튜브 음악이 틀어져 있는 것 같습니다. 저는 오늘 사건을 취재하러 갈 것입니다. 이 사건 데자뷰? 어디선가 어디선가 봤던 사건 같아.
데자부? 범인?
제 이름이 반바지인 이유요?
So see what you can find in publishing. Anyway, take care. I'll see you on Monday.
아저씨 일어나 보세요.
이 정도면 충분하겠죠. 기록을 해보겠습니다. 여기 뭐가 써있는데요. 수사협조 비용 팔만 팔천 원, 영수증 발생 비용 플러스 피해자 입증 시 금일 조사 때 금액을 지급한다. 고발 휘하 서류 칠십이 건의 고소, 고발건 관련 피해자 입증 시 취하가 가능하다. 흠. 엄청난 사건이 있었나 보군요. 왓슨, 볼펜 뚜껑 좀 따줄래? 고마워. 여러분들 눈엔 왓슨이 안 보일 수도 있습니다. 아이큐 육천칠백 이하의 분들은 왓슨을 볼 수 없거든요. 죄송합니다. No offense, but it's true. 응? 난 모든 것을 알아낼 거야. 진실은 하나. 여러분, 나가면 범인으로 간주하겠습니다. 여기서 아무도 나갈 수 없어. 여러분들도 다 사건 용의자입니다.
밥 먹으라고 부르시는데 나가지 말아요.
밥은 먹어야죠. 그 정도로 제가 빡빡한 탐정은 아니니까. 왓슨, 뚜껑. Thank you. 왓슨, thank you. 다 왓슨은 여러분들 더 많은 일을 할 수 있습니다.
왓슨은 펜뚜껑 닦기인가요?
다만 제가 너무 뛰어나기 때문에 굳이 다른 할 일을 할 필요가 없는 것이죠. 이 일기 엄청난 정보를 담고 있어. 허허. 왓슨! 찰스와 비비안. 왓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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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인연 테스트. 뭐 이런 것도 있어요? 명수옥 나와요? 자, 지금 바로 확인해보는 인연 테스트. 내 생각을 남들에게 전달해야 한다면? 발표를 하겠다? 글을 쓰겠다. 음, 아, 둘 다 하고 싶은데? 글을 먼저 쓴 다음에 그걸 토대로 바, 발표를 하면 안 될까? 확실하게 전달하기가 진짜 어려운데? 말로만 하기, 글로만 하기. 아, 그럼 발표인가? 그래, 그럼 발표. 자, 음식점에 왔는데 웨이터분이 나를 못 보고 있다. 저는 이거예요. 저기요, 이거 못해. 아, 내가 지금 저분 지금 바쁜데 내가 나까지 부른다고 지금 당장 올 수 있는 것도 아니고 좀, 좀 저 여유로워질 때까지 조금 기다리는 게 맞다. 지금 당장 뭐 하고 계신데 부른다고 올 수가 없잖아. 그죠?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조금 기다리면 오겠지.
대체로 어떤 종류의 파티가 좋은가? 와, 너무 싫어. 와. <laughs> 낯선 사람들이 많이 와? 그럼 파티가 아니야, 그거. 거기 이제부터 던전입니다. 무서워. 소소하게 지인들과 놀아야지. 뭐 파티가 별거예요. 그냥 친구들이나 친한 사람들 모여가지고 맥주 두 캔 이상 까면 그게 파티야. 어, 이게 파티지. 나는 친구와의 시간, 혼자만의 시간. 이거 혼자만의 시간이죠. 친구와의 시간은 이제 소모의 시간이에요. 근데 옛날에는 친구랑 있어도 얻었는데 지금은 너무 가끔 만나니까, 그러니까 매일 만나면은 만나서 아무것도 안 하고 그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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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늘어져 있어도 별로 안 어색하거든요. 근데 막 한 달 만에 만나서 그러면 좀 그렇잖아. 이때는 이제 막 신경 써야 돼. 아, 뭔, 뭔 얘기를 하지? 어, 뭐라고 <laughs> 놀지? 소중한 주말, 힐링을 하고 싶다. 나의 선택은? 이 페스티벌이 락 페스티벌이에요? 그러면 무조건 여기 가는데. 그게 중요해. 이거 락 페스티벌이야? 이게 무슨 페스티벌인지가 진짜 중요한데. 그 막 보령 머드 축제 이런 거면 안 가. 그냥 대충 뭐 밖에 놀 거냐 안에서 놀 거냐 이거잖아.
어차피 페스티벌 자기가 선택하는 거 아닌가?
그죠?
그럼 락페가 낫겠죠 선생님.
아, 아, 페스티벌 이제 내가 고르는 거야? 그럼 저 락페 갈래요. 이거에서 이제 여기서 성격 테스트가 이제 오류가 납니다. 왜냐면 얘는 지금 너 집에서 놀래, 밖에서 놀래 이걸 물어보는데 내가 특수하게 락 페스티벌 생각하고 이걸 골라가지고 이제 여기서 이제 오류가 나. 이제 얘는 이제 넌, 넌 틀렸어. 내가 이겼다. 넌 나한테 졌어. 넌 날 몰라. 심리 테스트를 상대로 또 한번 승리를 거두는 멋진 모습. 페스티벌. 자, 내가 각본가다. 새로운 스토리를 만들려고 한다. 나의 능력은 재미있는 소재 찾기, 시나리오 구성하기. 아, 근데 소재보다 중요한 게 전 시나리오라서 이걸로 갈 것 같은데? 소재는, 근데 이것도 중요하긴 해. 어떻게 보면 이게 이제 썸네일 같은 거죠. 유튜브로 치면은 일단은 흥미로운 소재가 있어야 아, 이게 뭐지? 하고 이렇게 보니까. 그래서 소재도 중요한데 결과적으로 소재가 아무리 흥미로워도 내용이 별로면은, 그래서 옛날에 해리포터 유행하고 나서 서점에 가면은 유사 해리포터가 촤르륵 있었어.
소재가
그리고 그 광고 다 이렇게 해리포터보다 재밌는 뭐뭐, 해리포터는 잊어라, 뭐 이런 식으로 막 하는데 걔네 다 없어졌어요.
심지어 해리포터랑 디자인도 비슷하게 크크크.
어, 맞아요. 겉에 표지 그 해리포터식 그 그림체 있잖아. 아, 근데 소재도 중요하긴 한데 그래도 저는 굳이 하자면 육 대 사인 것 같아. 소재도 중요하지만 시나리오가 더 중요하다. 어, 아, 그러네? 남은 문항수가 없어서 불편하신가요?
짝퉁인지도 모르고 사셨는데 크크크.
나 있는지도 몰랐어. 나, 나 있는지도 몰랐어. 어, 몰랐어요. 어, 뭐야, 이거 약간 허를 찔린 기분인데? 일 대 일이야? 오케이, 일 대 일. 허를 찔렸다. 야, 이 질문 신선한데? 상관없습니다. 어, 이제 나오네. 스물다섯 개나 물어봐? 불편하네. 자, 다이어리를 펼쳤다. 당신의 일과는 어떻게 적혀 있는가? 아, 무조건 이겁니다. 이거, <laughs> 이거 다이어트 할 때 이렇게 썼어요. 근데 다이어트 할 때는 하루를 되게 타이트하게 관리를 했어야 돼가지고. 근데 이제 그거 아니면 이제 그냥 이렇게 하죠.
안 쓰는 건 엄지 혼나요.
그러게. 보통 안 쓸 텐데. 나도 올해 들어서 쓰기 시작한 거고. 다이어리 그리고 엊그저께부터 다시 쓰기 시작했어. 왜냐면 다이어리 안 쓰니까 하루 종일 그냥 롤했어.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오늘 내가 뭐 해야 되는지 할 일이 많은데 할 일 안 하고 그냥 게임했어. 정리를 안 해놓으니까 할 일 안 하게 되더라고.
아무튼 이거. 자, 친구와 수다를 떨고 있다. 지난주에 다녀온 여행지에 대해 말해달라고 한다. 아, 이거 애매한데. 근데 나 그냥 보통 예를 들어 제가 뭐, 뭐 제주도를 갔다 와요. 그러면은 제주도 어땠어? 아, 좋지. 맛있어 거기. 그럴 것 같아. 아, 제주도 맛있어 좀 이상한가? 거기, <laughs> 거기서 맛있는 거 많이 먹었어. 어. 제주도가 맛있는 건 아니죠. 아무리 제주도 좋은 곳이지만 제주도가 맛있으면 좀 곤란하죠. 나는 현실주의자다, 이상주의자다. 근데 난 진짜 성격이 많이 바뀌었다. 맨날 이거 고민하는 게 옛날엔 이거였는데 지금은 이건 것 같아. 진짜 막 사람이 바뀌어버렸어. 여기 왜 점 안 찍어? 그리고 계열받네. 아무튼 지금 기준이니까 현실주의자. 세계 부자 순위를 뉴스에서 봤다. 당시 든 생각은? 아, 순위가 이렇구나. 절대 안 이러죠? 뭐? 재산이 몇 조야? 야, 몇 조면은 그걸로 전 일단 일 번, 일 번이 짜장면이야. 짜장면 몇 그릇. 야, 몇 짜장면이지?
주세요.
무조건 이거 해야 돼. 그래서 나한테 와닿게끔 이렇게 치환을 해야 돼요. 그냥 몇 조라 그러면 솔직히 감이 안 와. 일 조라는 돈이 얼마만큼의 돈인지 감이 안 와요. 그래서 이제 짜장면을 계산을 해보면 와, 진짜 개쩐다. 와, 멋있다. 그렇게 되는 거죠. 이 번. 자, 영화를 너무 재밌게 봤다. 주인공이 진국이다. 과거가 궁금하다. 미래가 궁금하다. 아, 캐릭터가 너무 매력있어? 전 그럼 과거가 궁금해요. 왜냐면 과거를 알면 미래가 어느 정도 예측이 된다. 그런 느낌이 있기 때문에 전 과거가 궁금해요. 항상 근본. 전 근본주의자. 근본을 찾아가자. 과거가 궁금해. 자, 세상의 모든 직업이 선착순이 되었는데 당신은 늦잠을 잤다. 딱 두 개의 직업만 남았다. 당신의 선택은? 단 페이는 같다. 아니, 회계사는 회계사라고 써놓고 광고쟁이는 왜 광고쟁이라고 해놔? 이거 만든 사람들이 그 마케팅 부서라 그런가? 뭐 광고 담당자라던가 뭐 그런 말 있잖아. 이거 본인들이 광고쟁이라서 광고쟁이란 단어를 쓴 것 같은데? 내리했죠? 이 대 일. 제가 앞서고 있습니다. 근데 회계사가 아무래도 저랑은 안 맞겠죠? 이거 약간 숫자와 밀접한 거 아닌가요? 그 돈 얼마 필요하고 얼마 썼고 막 이런 거 정리하고, 그건 그냥 가계부인데. 그 거기에다 뭔가를 더 하는 건데 뭐 하는지는 잘 모르겠어요 저는. 어, 꼼꼼해야 돼? 그럼 일단 절대 못. 광고쟁이 해야죠 뭐. 어, 광고쟁이. 오늘은 아이유 콘서트 날. 하지만 친구가 늦었다. 초반 십 분 오프닝 무대가 끝나야지 입장이 가능하다. 아, 중간에 못 들어가? 이 상황에서 당신이 듣고 싶은 말은? 저는 왜 늦었는지 알고 싶어요. 그래야 내가 얼마큼 화낼지 나도 정하니까. 그냥 늦잠 잤다. 그러면 이제 극대노. 진짜 막 피치 못할 사정이 있었다. 그러면 소노. 그런 식으로 이제, 어, 저는 경위가 궁금합니다. 미안한 거는 미안하겠지라고 생각을 해요. 상대방이 미안할 상황에 미안하단 말 안 해도 미안해 하겠지. 이런 인간에 대한 믿음이 있어.
하지만 현실은 스탠딩인데 친구가 늦어서 못 들어갔다. 끝까지 못 봐서 큰일남.
아, 스탠딩이면은 그냥 뭐 따로 놀아야죠 뭐. 어, 같이 볼 필요 없어. 그냥 그 자리에 같이 있었던 거면 됐지 뭐. 어, 저도 막 항상 조근이랑 락페 가고 이러면은 뭐 없어져요 중간에. 중간에 없어졌다 이제 밥 먹을 때 만나서 밥 먹고 또 사라졌다가 또, 또 밥 먹고 <laughs> 그런 거지 뭐.
자, 점심시간에 밥을 먹고 동기들에게 아프다고 말했다. 듣고 싶은 말은? 아프면 약 먹어. 아, 약을 준 거야? 약을 준 거야? 다정하게 아프냐? 나도 아프다는, 아, 어떻게 말해도 매기는 건데? 이거 옛날 그 드라마 명대사 아닌가? 다모인가 그거? 아프냐? 나도 아프다. 아무리 다정하게도 이건 좀 짜증나는 것 같아. 약을 준다면 이게 고마울 것 같습니다. 둘 다 좀 별로긴 해, 그죠? 아파 이랬을 때 아프면 약 먹어 라는 말은 이건 약간 오빠 여동생 약간 그런 느낌? 말하고 나서 후회되는 그 감정. 아, 맞다. 쟤 우리 엄마 아들이지. 괜히 말했네. 그냥 병원이나 가자. 약간 이런 마음 드는. 그래도 약을 주니까 어 이거. 오늘 모임에 친구가 참석을 못한다고 했다. 그럼에도 당신은 못 오냐고 문자를 보냈다. 그 이유는? 아, 누가 못 온다고 했을 때 왜 못 와? 이렇게 보내는 거예요? 왜 못 오는지 진짜 궁금해서. 인원은 난 뭐 몇 명 있든 신경 안 쓰는데? 이건 약간 그 자기가 뭐 학생회장이나 동아리 회장이거나 뭐 그러면은 이렇게 이런 것 때문에 물어보겠죠? 아니 근데 못 온다며. 또 물어봐? 아무튼 난 왜 오는지 궁금해서. 친구가 영 아닌 듯한 이야기를 한다. 상식적으로 말이 안 된다. 어... 이게 그거에 따라 다른 것 같아. 막 예를 들어서 하마가 자기가 진짜 자기는 플래티넘 실력이다 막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면은 이렇게 대답할 거고요. 어 아니면은 뭐 인생에 대해서 어떤 중요한 일들? 그러면은 이렇게 할 것 같아.
야야, 선바님 머리 짧은 거 같지 않냐? 라는 이야기인가요?
어, 이의견 감사합니다. 그러면은 논리적으로 설명이 안 돼. 일단 그거는 좀 어려워. 저는 근데 이게 더 많을 것 같습니다. 나는 솔직히 논리적인 사람이다. 감수성이 풍부한 사람이다. 음... 여러분들이 보기에 저는 뭐 어떤 사람인가요? 좀 애매한 것 같아. 저 좀 왔다 갔다 해요. 논리적이고 싶어 하는데 엄청 또 감수성 풍부할 때는 막 감수성 터져. 그러면 이 번이네. 어. 일단 왔다 갔다 한다는 것 자체가 논리적이지 못해. 그거 자체가 감정적이야. 가끔 논리적이었다가 가끔 막 감수성 풍부했다가 이랬다는 것 자체가 어, 되게 논리적인데? 지금 나의 의견? 어, 논리적인 거 아니야? 어, 지금 되게 논리적인데? 나 자신을 되게 논리적으로 파악했어. 그럼 논리적인 거 아닐까?
논리적인데 논리의 바탕이 되는 게 감성임.
어, 김국환님 감성 논리? 어, 그래도 둘 중에 하나 중요한 걸 고르라면은 감성인 것 같습니다. 인간이니까. 어, 알고리즘 로봇 아니니까. 저는 이 번 Everything burns를 해석하시오. 모든 것은 타버린다. 이게 맞죠? 이거는 지 맘대로 너무 번역인데? 내 생각에? 영원한 것은 없다는 그냥 이것만, 이 문장만 줬는데 이렇게 번역하면은 너무 지 맘대로야. 난 일 번. 노트를 받은 나. 일단 이건 절대 아니에요. 어, 이건 절대 아니고, 어, 첫 장 펼쳤을 때 그냥 안 펴보는데, <laughs> 노트. 이거일 것 같아. 여기일 것 같아. 일기를 만약에 다 쓰면 한 권을 꽉 채우면 좀 뿌듯하겠죠? 친구들과 사이드 프로젝트를 하는 당신. 다들 고생한 만큼 성과를 만들어낼 때 기쁨을 느낄 것 같다. 결과보다는 함께 한다는 것에 의의가 있다. 아니에요. 저는 이건, 이건 아니라 생각합니다. 같이 시간을 들이고 노력을 들이고 했으면은 난 결과가 있어야 돼. 그냥 함께 한다는 것에 의의가 있을 거면 그냥 뭐 프로젝트를 왜 해? 그냥 맥주나 마시면 되지. 그냥 모여가지고 소주나 한잔 하면은 그게 함께 한다는 것에 의의가 있는 거지. 뭔가 일을 하는데 그냥 이렇게는 생각 못해요. 저는 성과를 만들어야 됩니다.
당신이 정말 원하던 것을 볼 수 있는 순간이었다. 저는 눈으로 봐야 됩니다. 이거 진짜 눈으로 봐야 돼. 카메라 찍어도 어차피 그 느낌 안 나. 제가 그 락페 같은 거 많이 보면서 느꼈어요. 카메라 찍은 시간 다 좀 낭비야. 나중에 와서 보면은 음량도 구리고 카메라가 구려서 그런가? 아니 그래도 그래도 눈으로 보는 게 훨씬 좋은 것 같아. 순간, 그 순간에 머물러. 친구들이랑 중국 여행 중이다. 묻지도 따지지도 않고 각자만의 자유시간을 가지는 날을 만들었다. 당신은? 대충 생각하고 <laughs> 그날 밖에 나가서 뭐 일단 뭐 시장 가서 뭐 길거리 음식도 먹고, 어? 돌아다니면서 뭐 피씨방 있, 있지 않을까? 중국이면은? 중국도 롤 많이 하잖아. 가가지고 또 롤 한 판 하고, 어. 그리고 나오면서 또 뭐 음식 하나 먹고 그리고 집에 오면 되지. 거기서 뭐 유명한 뭐 어디? 가봤자 뭐 별거 없어. 어. 저는 그래요. 아, 이거 이렇게 말하면 좀 미안한데 그때 웃소랑 같이 대만 갔을 때 막 엄청 유명한 스타벅스니 막 뭐, 뭐 이런 데 갔거든요? 그냥 그랬어. 그냥 맥도날드가 제일 맛있었어. 어. <laughs> 가는데 막 사람 많고, 어, 다리 아프고 막 그랬어요. 음. 어떤 스타일의 회의를 더 선호하는가? 이야기한 알, 안건과 목표를 수립 및 숙지하는 회의, 브레인스토밍하는 회의. 초기에는 이렇게 하고 이게 다 잡히면 그 다음에 이렇게 해야지. 그러니까 뭐가 더 재밌냐는 거죠. 어, 음, 브레인스토밍이 재밌긴 해. 아무 말이나 막 하니까. 근데 하고 나면 정리는 좀 안 돼요. 아이디어는 막 나오는데 막상 실행할 거는 좀 별로 없어. 근데 재밌긴 해. 근데 이제 제가 유튜브 편집자님들이랑 회의를 하고 이러면은 제가 회의 결과를 다 이행해야 되는 사람이니까 브레인스토밍이 좀 괴로워요. 왜냐면은 이 막 이것도 하고 막, 막 생각지도 못한 막 아이디어 쏟아지니까 아, 이건 못하겠는데 막 이런 생각이 들어가지고, 제가 팀원이면 전 이게 좋아요. 제가 팀원이면은 아이디어 내는 거 너무 즐거워. 근데 내가 이제 이행해야 되는 입장이니까 브레인스토밍 하면은 어, 좀 무서워. 아, 이거 되게 좋은 아이디어인데 힘든 거면 어떡하지? <laughs> 좋은데 힘들 수 있잖아. 아, 쉽고 좋은 아이디어는 없을까? 이런 생각이 들어서 지금은 이건 것 같습니다. 와, 사람이 진짜 많이 바뀌고 왜 자꾸 하나는 점 찍고 하나는 안 찍냐. 되게 짜증나네. 자, 마지막 문제. 누군가 재벌 이 세인 당신에게 다가와서 세상은 허구라고 한다. 추악한 진실을 알고 싶으면 빨간 약을 먹고 자신의 말을 잊고 싶으면 파란 약을 먹으라고 한다. 도망칠 수 없다. 당신의 선택은? 아, 내가 재벌 이 세야? 그럼 파란 약 아닐까? 추악한 진실을 알아서 뭐해? 그 매트릭스 네오처럼 막 쫓기는 상황도 아니잖아.
그 말만 잊으면 왜 왔는지 궁금해서 화날 듯.
아니잖아. 아, 아, 그러면 갑자기 파란 약 딱 먹으면 어? 누구세요? 뭐야? 뭐예요? 방금 무슨 얘기했어요, 우리? 방금 무슨 얘기했냐고? 가지 마세요. 무슨 얘기했냐고요? 예? 뭐냐고요? 야, 야, 경원! 야, 얘 붙잡아! <laughs> 제 말 할 때까지 잡아둬. 그래가지고, 하, 사실은 빨간 약과 파란 약을 주러 왔습니다. 그래? 난 이 세계가 좋아. 야, 파란 약 줘. 먹고. 누구신데 이렇게 다치셨어요? 뭐예요? 무슨 일이야? 야, 어떻게 된 거야? <laughs> 이 사람 이제 큰일 났다. 어? 이 누군가는 이제 큰일 났다. 영겁의 고통을 받아야 돼.
미쳤다.
온 사람이 거짓말로 다른 이야기하면요.
알아챌 것 같아. 나 알아챌 수 있어. 나 재벌 이 세니까. 나 항상 안주머니에 거짓말 탐지기 들고 다니는 재벌 이 세야. 너 누군가 너 큰일 났어. 너 죽었어. 야, 큰일 났는데? 얘가 이제 억지로 빨간 약 먹이겠다 나. 그죠? 근데 저 재벌 이 세라 가지고 여기 이제 경호원 쫙 깔려있고 터치 못하죠? 제가 이겼죠? 파란 약 먹고 너는 평생 고통받아라. 감히 나에게 진실을 알려주려고 <laughs> 건방진 짓을 해? 파란 약 먹어. 자, 나의 결과는? 궁금한데요?
그냥 녹음하거나 영상을 찍으면
오! 뭐야, 왓슨? <laughs> 와, 대박! 뭐야! 뭐야! <laughs>
선바님이 펜뚜껑 열어줘.
아니, 제가 아니라 제 인연을 찾는 거예요. 그러니까 저랑 제일 잘 맞을 것 같은 캐릭터가 왓슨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홈즈라는 거지. Oh my God! 삐! <laughs> 와, 긴반바지. 긴반바지는 실제한다. 긴반바지는 실제한다. 와, 대박이다. 뭐야? 어, 개소름인데요, 근데 진짜? 어, 내가 졌다. 야, 이거, 이, 이 테스트에 다 졌어.
아니 무슨
당신들이 이겼어. 와, 뭐야, 이거. 아니, 왓슨!
유튜버 콘텐츠니.
왓슨, 이거 어떻게 된 거야? 와, 대박이다, 진짜. 와, 개소름인데? 나는 어떤 사람인가요? 복잡함을 편안히 여기고 주변의 세상을 이해할 수 있는 이론과 틀을 만들 수 있는 천재. 이해가 되어야 공감 가능. 논리는 나의 빛. 논리적, 분석적, 객관적, 그리고 가능성을 탐구하는 데 초점을 맞춘 독립적 개인. 처음에는 초연하고 차갑다는 인상을 줄 수 있지만 알게 되면 털털 캐주얼 그 자체.
와수
Minor of minor. 뺨. 그게 나야. 나만의 세계가 뚜렷하고 개성이 강해서 주류와는 거리가 멀어요. 인간관계에 관심이 많으며 실체보다는 실체가 안고 있는 가능성에 관심이 많아요. 예, 경제학엔 빠삭하지만 막상 내 경제활동엔 어려움을 겪을 수...
내 이름은 심테스트 이백오십육 미터에 있는 심테스트 스리베이로 지정한다.
어? 이거 선바 롤이다. 롤 이론은 빠삭하지만 막상 내 솔랭은 어려움을 겪고. 어, 뭐야? 야, 여기 어디야?
왜 왔어?
여기 어디야?
이걸
빨리 나 미래를 물어봐야겠어. 이분들 누구야? 와, 이거 대박이다. <laughs> 나, 아, 진짜 보신대. 아, 진짜? 아, 진짜? 아, 진짜? A를 입력하면 B를 내보내는 시스템. 내게 사회적 거리두기란 평생의 친구였던 거야. <laughs> 아니야, 평생은 아니야. 이십 대 중반부터야. 그 전까진 나 사람들도 많이 만나고 그랬어. 네가 뭘 알아. <laughs> 네가 뭘 알아. 나의 브레인스토밍을 촉진시켜주는 똑똑한 사람들과의 토론 유익하고 재밌어요. 고철 인간 면모 속 따뜻한 심장을 알아봐주는 꼬리 콥터 흔드는 댕댕이 유형이 다가와줘서 깊은 관계가 시작된 경우가 많아요. 흑, 고마워. <laughs> 나 뭐 로봇, 로봇 인간이야? 야, 이거 좀 근데, 와, 근데 이거 처음에 나왔을 때 진짜 소름 돋았어.